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신인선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신인선 씨가 히든싱어 시즌 육 트로트 레전드 설운도 씨 편에 출연한다고 합니다. 비컬처 엔터테인먼트는 시월 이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 방송되는 히든싱어가 추석 특집 트로트계의 신사 설운도 편에 신인선 씨가 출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신인선 씨는 배우 김영옥님, 홍잠언군, 김수찬씨, 류지광씨, 조혜련씨, 에이프릴 등의 패널들과 함께 진짜 설운도 찾기에 나서게 됐는데요. 특히 신인선 씨는 미스터트롯 준결승 일 라운드 레전드 미션에서 설운도님의 삼바의 여인을 선곡해 눈을 뗄 수 없는 화려한 무대를 선보였던 만큼 설운도님 찾기에 강한 자신감을 보여줬다는 후문입니다. 과연 잘 맞힐 수 있을지 정말 너무 궁금합니다. 히든싱어는 바로 내일 저녁 여덟 시 오십 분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신인선 씨가 다양한 경험이 담긴 에피소드와 몰입감을 높이는 연기로 청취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오후 케이비에스 라디오 김혜영과 함께 일요일 코너 로맨스 극장에 신인선 씨가 출연을 했는데요. 추석을 맞아 한복을 차려입고 온 신인선 씨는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영탁씨와 듀엣으로 선보인 주현미님의 또 만났네요를 라이브로 선보였습니다. 김혜영 씨가 혼자 부르면 외롭지 않느냐라고 청취자의 질문을 대신 전하자 신인선 씨는 마음속에 영탁이 함께하고 있다라며 재치있게 답했습니다. 이날 로맨스 극장은 소주 한 병, 그녀라는 제목의 꽁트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회사 퇴근 이후 부모님이 하는 슈퍼를 맡아서 보는 착한 아들 인선은 바람이 많이 불던 그날도 카운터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날 포드 깃을 세우고 슈퍼에 들어선 혜영은 익숙한 듯 주류 코너로 가 소주 한 병을 꺼내와 천 원을 냈고, 이에 인선은 거스름돈 백 원을 주려고 했지만 거절하고 나가버렸는데요. 이 일이 몇 년 동안 반복이 되다가 인선이 할 말이 있다라고 혜영을 불러세우자 혜영은 흔해 빠진 고백 따위 내가 좀 멋있어 보일 수 있지만 저렴한 사람 아니다. 나 그렇게 쉬운 사람이 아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러자 인선은 어이없어하며 소주 한 병 가격이 천이백 원으로 오른 지 삼 년째다 라고 참다 참다 말했고, 이 말을 들은 혜영은 우사인 볼트처럼 광속으로 사라진 뒤 다시 나타나지 않았는데요. 인선은 막상 혜영이 오지 않자 궁금증이 점차 커졌다고 합니다. 이 같은 사연에 신인선 씨는 저 같았으면 바로 물어봤을 것 같다. 인선은 물가 상승한 것을 말해주려고 삼 년 뒤에 말했는데 저 같으면 바로 얘기하고 뭐가 마음에 안 드는 것이 있는지 물어봤을 것 같다라고 말했습니다. 김혜영 씨는 놀이 같은 마음이었을 것 같다. 그 슈퍼를 가면 잘생긴 점원이 말을 걸어준다고 생각했을 것 같다. 말을 안 하는 게 멋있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었을 수도 있다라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혜영처럼 광속으로 도망친 경험에 대해 신인선 씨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볼일을 봤는데 수압이 약해서 안 내려갔다. 앞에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었다.
마스크가 없던 시절이라 그냥 나와서 도망을 갔다고 밝히며 정말 죄송했다. 이걸 보고 있으시다면 식사 한번 하자라고 덧붙여 모두에게 폭소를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술값이 싸서 갔다라는 청취자의 추측에 신인선 씨는 나를 좋아해서 싸게 주는 거라고 오해하고 계속 갔던 거 아니냐라는 의견을 더했습니다. 이어 사랑은 소주든 콩물이든 갑자기 쑥 온다, 스며든다라는 청취자의 댓글에 신인선 씨는 스물다섯 살 때 아르바이트했다. 두 살 많은 여자 사장님이 있었는데 결혼을 안 했었다. 이 년 정도 일을 하다 보니까 정이 들어서 사장님이 나중에 저한테 대시를 하셨는데 민폐를 끼치면 안 돼 그만뒀다라고 경험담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신인선 씨가 근로복지공단 두루누리 홍보 모델로 발탁이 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이십팔 일 비컬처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신인선 씨가 근로복지공단 두루누리 홍보 모델로 발탁돼 홍보송인 꼬기야를 가창까지 했습니다. 유산슬 씨를 탄생시킨 작곡가 박토벤 박현우 씨가 작곡하고 근로복지공단에서 작사를 맡은 꼬기야는 귀에 콕콕 박히는 짧고 쉬운 가사에 심장이 먼저 반응하는 리듬으로 듣는 이들을 사로잡을 예정입니다. 공개된 뮤직비디오에선 신인선 씨가 빨간 반짝이 의상으로 강렬하게 첫 등장한 데 이어 보육교사, 바리스타, 자동차 정비원, 택배기사, 요리사, 미용사, 제빵사, 정육점, 횟집, 편의점 근로자 등 각종 소상공인 직업을 직접 선보이면서 두루누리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을 해줬습니다. 신인선 씨는 박현우 작곡가와 함께 꼬기야 챌린지를 펼치며 두루누리 알리기에 앞장을 설 계획입니다. 홍보 모델 발탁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신인선 씨가 트로트 왕자의 면모를 자랑했습니다. 지난 이십구 일 신인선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뉴스 인터뷰 다녀오는 길 일산으로 가서 사전 녹화하러 가야겠군. 추석이 오기 전에 밀린 스케줄 합시다. 그래야 좀 쉬지 않을까요? 이라는 글과 함께 세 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 신인선 씨는 태극기가 그려진 마스크를 쓰고 카메라를 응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한복 차림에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하며 마치 트로트 왕자 같은 자태를 뽐냈습니다. 한편 티비조선이 새 트로트 프로그램 방방곡곡 론칭을 확정한 가운데 신인선 씨와 나태주 씨, 김수찬 씨가 고정 멤버로 발탁이 되었다고 합니다. 방방곡곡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지친 시민들을 위해 트로트 가수들이 전국 방방곡곡을 찾아 트로트 행사를 여는 프로그램인데요. 세 사람은 티비조선 미스터 트롯에서 큰 사랑을 받은 인물들입니다. 신인선 씨, 나태주 씨, 김수찬 씨 모두 남다른 흥과 끼를 가진 멤버들이기 때문에 시민들과 보여줄 케미스트리가 관전 포인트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특히 신인선 씨가 고정 멤버로 합류한 가운데 매주 보여줄 활약에 기대를 더하기도 했습니다. 신인선 씨가 음악 그리고 예능, 광고까지 다방면에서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신인선 씨의 활동을 응원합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수 신인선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여러분들 이번 추석 연휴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게 하는 일 다 잘 풀리시기를 기원합니다. 아참, 외출 시에는 마스크 필수라는 것 잊지 마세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